내 작품은 잠자리는
작품은 탕후루, 탕후루 젤리입니다. 이렇게.
탕후루 젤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야반 이지안입니다. 제가 소개할 작품은 탕후루 젤리입니다.
무슨 맛이에요?
감사합니다.
무슨 맛이고요? 말해.
무슨 맛이냐면 포도 맛입니다.
응. 우와.
무슨 맛이냐면 주...
오렌지.
아니, 오렌지 맛입니다.
아니, 아니, 나도 할래.
나도.
맛이 어떻습니까?
딸기 맛입니다. 딸기 맛입니다. 이야!
<laughs> 또 할 말 없습니까?
조금 맛입니다. 많이 맛입니다.
맛있습니까?
조금 맛이 있습니다.
그래요? 더 얼마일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안녕.
아니, 아니.
더 할 거래, 더 할 거래. 또 무슨 맛이?
이름을 말해야지.
느낌이 어떻습니까? 입에 놓으면 젤리같이?
부들부들해요.
여기 보고 얘기할게.
부들부들해요.
보여주세요.
바로 여기 티비로 보여줄 수도 있어. 또 할 말 없어요? 첫 유튜브 촬영입니다.
아, 조금 타차다.